어, 이거는 그 펠로우에서 해외에다가는 교체해 주겠다라고 했어요. 근데 국내에 있는 업체들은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PID 속도 제어가 나한테 뭐가 중요하길래 도대체 왜 이게 좋다라고 계속 말을 하는가? 결국에 중요한 거 맛 아니냐? 그럴 수 있어요. 결국 커피에서 중요한 건 맛이에요. 제가 바라기는 한국에서 오십구만 원이 아니라 적어도 오십만 원 아니면 사십구만 원으로 떨어졌으면 좋겠어요. 우리는 여태까지 에스프레소 머신만 보신 분들은 피아이디는 온도만 체크한다고, 온도만 이렇게 제어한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피아이디가 도대체 여기서 뭘 하는가라고 이렇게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. 피, 여기서 피아이디는 이 그라인더 펠로우 오드에서 피아이디는 속도 제어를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에 그 뭐, 뭐, 여기 엔지니어들이 있겠죠? 그 보신 이과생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, brushless 디씨 모터, 그러니까 비엘디씨 모터가 삼상 모터가 들어간 줄 알았는데, 디씨 모터가 들어가 있어요. 디씨 모터가 들어가 있는데, 그걸 속도 피드백을, 속도를 받아서 속도가 부족하다 싶으면 전원을 좀 더, 전력을 좀 더 공급해서 더 빨리 돌리고, 더 세게 돌리고, 빨리 돌리는 건 아니고, 더 세게 돌리고, 만약에 속도가 충분하다 그러면 유지하고, 그래서 천사백 알피엠을 맞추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, 그러니까 빈이 그 버 안에 꽉 찼을 때, 그러면 좀 더, 좀 더 마찰력이 생기고 저항력이 더 세겠죠. 돌아갈 때. 그러면은 똑같은 십의 힘으로 돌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속도가 살짝 줄어든단 말이에요. 똑같은 십으로 돌리고 있으면. 근데 이 PID 제어를 하게, 속도 제어를 하게 되면 똑같은 힘으로 돌리다가 모터 속도가 저항에 의해서 살짝 줄어들어요. 그래도 더 힘을 줘가지고 아까 그대로 속도를 복원시켜버려요. 그러니까 피아이디 제어가 들어가게 되면 그 복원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피아이 제어만 해도 그 복구할 수 있는데 PID 제어를 하게 되면 복구하는 속도도 빨라져요. 그래서 천사백 알피엠을 돌다가 갑자기 로, 로드가 막 갑자기 저항이 세져가지고 천삼백으로 떨어졌다. 그러면 천사백으로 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근데 만약에 피아이 제어만 했다라고 했을 때는 어, 이게 그 다시, 다시 원래 타겟 속도로 돌아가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죠. 근데 여기 PID 제어가 되고 있다. 이거는 그 지, 집에서 쓰는 그런 것들 중에서 사실 이 정도 가격대에서 전무후무한 건 맞아요. 그러면 PID 속도 제어가 나한테 뭐가 중요하길래 도대체 왜 이게 좋다라고 계속 말을 하는가? 결국에 중요한 거 맛 아니냐? 그럴 수 있어요. 결국 커피에서 중요한 건 맛이에요. 저 윌파가 되게 괜찮아요. 그러니까 그 커피의 맛의 프로파일링이 다른 거지, 저게 조, 이게 더 좋다라고 사실 말은 없, 못하겠어요. 맛이 더 좋다라고 말은 못해요. 왜냐면은 바디감이 더 뛰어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 그라인더를 선호할 거니까. 그냥 저렴하다 일 뿐이지, 좀 더 못생겼다 일 뿐이지, 좀 더 훨씬 예쁘다 일 뿐이지, 사실 맛에서 중요한 거니까. 근데 집에서 홈카페를 하시는 분들 맛도 당연히 중요해요. 근데 그 예전에 제가 설문조사한 게 있어요. 거기서 보면은 나만의 커피를 마시고 싶어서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나만의 커피를 드시고 싶어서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라인더도 조금 이렇게 바꿀 수 있고, 그러니까 부품도 계속 바꿔볼 수 있고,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볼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근데 얘는 그냥 육십사 밀리미터 버 아무거나 갖다 껴도 돼요. 그러니까 나는 타이타늄 코팅된 버도 한번 껴보고, 에스에스피 에스프레소 버도 한번 껴보고, 그냥 앞으로 새로 나올 펠로에서 나올 버, 버도 한번 껴보고, 이게 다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그라인더 하나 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다 해볼 수 있어요. 물론 에스프레소를 내리는 거를 펠로에서 추천하지는 않지만 얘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가능성이 많은 그라인더다. 맛만 따지자 하면은 뭐 이렇게 싼 거 사도 돼요. 그냥 핸드 그라인더 십만 원짜리 뭐 엔코어 뭐 아니면 지금 윌파 이런 걸로 그냥 쓰셔도 돼요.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홈카페를 하시면서 그냥 재밌게 쓰고 싶다. 뭔가 내가 그 친구들 왔을 때 나 이런 것도 있어라고 하고 자랑도 하고 싶고, 사실 소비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좋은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내가 자랑하려고 뭔가 소비하는 건 사실 좋은 게 아니에요. 그럴 바엔 차라리 주식 사시는 게, 저 같은 사람한테는 이게 홈카페 자체가 그냥 취미거든요. 제가 그냥 뭐냐 회사 일도 하고 집에서 가장으로서의 역할이 있고 남편으로서의 역할이 있는데, 그거 말고 제가 김하람으로서 제가 제 자신으로 살아가면서 그 삶을 느끼는 것 중에 그 여러 가지 취미 중에 그 하나가 지금 커피예요. 그냥 단순히 아 맛있는 커피만 마셔야겠다, 이게 사실 저의 목표는 아닐 거고 여러분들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부족한 점이 많은 것도 맞고요. 이거 사고도 후회할 수 있을 만한 포인트들이 많은 것도 맞아요. 근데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빌드 퀄리티에 이 정도 디자인에 맛도 충분하면서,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제가 굉장히 많은 커피 외국 해외 유튜버들의 영상과 그리고 자료들을 봐요. 근데 그 중에서 라이프, 라이프스타일 랩이라고 해서 구독자 그렇게 많진 않은데 되게 깔끔하게 리뷰하시는 분이 그 리뷰하는 거에서 그 sifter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그라인드 사이즈를 측정하는 그 통 같은 게 있는데, 그걸 측정했을 때 얘 한 두 배 정도 가격인 니체제로하고 똑같은 그라인드 사이즈를 두고 봤을 때 미분이 나오는 양하고 그리고 분포도가 굉장히 비슷하게 나왔어요. 그러니까 두 배 비싼 애랑 비슷한 퀄리티의 그라인딩을 하는 거예요. 물론 얘는 에스프레소는 안 돼요. 니체제로는 어, 되지만. 그러니까 그래도 두 배 사이즈, 만약에 내가 브루잉이 주다, 아니면은 나한테 벌써 에스프레소 그라인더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굉장히 저는 추천할 만해요. 근데 가성비가 있냐? 가성비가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제가 바라기는 한국에서 오십구만 원이 아니라 적어도 오십만 원 아니면 사십구만 원으로 떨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러면은 좀 더 맞는 가격일 것 같아요. 앞으로 펠로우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burr을 교체한다면, burr을 새로운 burr을 갖고 나온다면 그 새로운 burr, 좀 더 곱게 갈 수 있는 burr을 장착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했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러지 않고서는 이거를 가지고 그 커피에서 홈카페를 하시는 분이 약배전 추출이 굉장히 어려울, 어려워질 건데, 그러면서도 오십구만 원을 하고 이걸 산다면은 약배전 추출을 위해서 다른 또 필터 커피용, 브루잉용 버-, 그라인더를 하나 더 사야 되거든요. 물론 저렴한 걸 사도 되겠지만 그러, 그러고 싶지 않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가능하다면 펠로우에서 좀 더 수정된 burr을 줬으면 좋겠고요. static 정전기도 조금 고쳐줬으면 좋겠어요. 사실 그 펠로우에서 제안하는 정전기를 고치는 방법으로 알디티라는 거를 추천을 해요. Loss Droplet Technique이라 그래서 bean에다가 스프레이 하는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전원 연결했더니 지금 허밍 소리 들리죠? 이거 아까 나중에 아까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펠로우에 이것도 라이프스타일 랩에서 직접 contact을 했는데 그쪽에서 온 답변이 어, 굉장히 작은 양의 펠로우 오드에서 이런 소리가 난다, 이런 문제가 나오고 있고 이거를 앞으로 교체해 줄 생각이다 라고 답변이 왔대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나오지 않도록 앞으로 이제 그 생산 과정을 변경시켜서 좀 더 업그레이드 하겠다 라고 했는데, 제가 커뮤니티를 보니까 작은 양이 아니에요. 이거 받은 사람들은 다 이래요. 제 생각엔 이게 백십 볼트 전용으로 만들어졌는데 이백이십 볼트에서도 충분히 스펙이 견딜만 하니까 그냥 이백이십 볼트로 붙여서 나온 것 같아요. 파워 레벨이 달라서 노이즈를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, 그냥 모터가 도는 소리는 아니거든요. 이건 전기 소리예요. 전기 바이브레이션인데, 어쨌건 어, 이거는 그 펠로우에서 해외에다가는 교체해 주겠다라고 했어요. 근데 국내에 있는 업체들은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겠죠, 저랑 같이. 근데 다행히도 지난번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힘이 돼주셔서, 그리고 예, 우리가 현명한 소비자가 되는데 같이 한 걸음 나아간 것 같아요. 어쨌건 어, 너무 서론이 기니까 그라인드를 해볼게요. 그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모터를 돌리고 bean을 넣는 게 나아요. 별로 다르지 않아요, 사실. bean을 놓고 모터를 돌리나. 근데 뭐가 달라지냐면요, 모터를 돌리면 얘가 천사백 알피엠으로 돌고 있을 때 원두를 넣는 거고요. 원두를 넣고 돌리면 영에서 천사백 알피엠까지 올라가고 있을 때도 갈릴 거잖아요. 그럼 어쨌건 그때는 균일한 속도로 갈리는 건 아니에요. 우리가 피아이디 컨트롤러를 완벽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사용하려면 천사백오 알피엠으로 돌리는 걸 처음부터 끝까지 돌, 그, 사용할 때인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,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실, 실제, 실제로 처음 넣었을, 처음부터 넣었을 때랑 안 넣었을 때랑 비교를 하진 않았는데, 그냥 상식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피아이디 컨트롤러를 최대한으로 사용하려면은 천사백 알피엠을 유지할 때 넣는 게 맞잖아요. 그러니까 돌려놓고 원둘러요. 진짜 빠르죠. 그러니까 되게 빨리 돌았는데 중간에 이제 뭐 빈 하나가 겨-, 걸리면 그 걸린 빈이 다 돌 때까지, 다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긴 하는데 어쨌건 굉장히 빠릅니다. 이십 그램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노킹을 하죠. 알디티 안 했을 경우에 지금 굉장히 많은 빈들이 이렇게 있고 지금도 계속 떨어져요. 정전기 때문에 계속 나와요. 쉬지 않고 나옵니다. 이거는 진짜 실망스러운 부분이죠. 그래서 알디티를 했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십 그램의 원두예요. 이십 그램의 원두에 여기에다가 물을 좀 소량을 스프레이 하는 거예요. 살짝. 그리고 그건 옛날에 저희 애들 해주던 프로폴리스 통인데, 예, 뭐 이런 거 아니어도 됩니다. 이런 거 아니면은 이렇게 포크에 물 찍어가지고 이렇게 한다더니 물 젓가락에다가 물 살짝 찍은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한번 흔들어 내시고 끝. 한번 쳐볼게요. 보이시나요? 많이 다르죠? 지금 치면 떨어지는 것도 거의 없죠. 떨어지긴 떨어져요. 하지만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정전기가 나는 것을 해결을 할 수는 있어요. 어느 정도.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. 아, 이거 막 이거 하게 되면은 그라인더에다가 물 묻히는 건데 위험한 거 아니에요? 여기서 안에서 산화되는 거 아니에요? 버가 막, 막 녹쓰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, 이게 그라인딩이 되면서 원래 정전기가 없는 여름에 우리가 지금 이 사용하는 이 물의 양이 원래 공기 중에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알디티를 하게 되면 그라인딩을 하면서 이게 분쇄가 되면서 이 입자들이 빠르게 물을 흡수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이게 막 남아있지 않아요. 근데 이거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안 되겠죠. 막 여기다 물을 붓는다거나 <laughs> 물을 부어서 씻는다거나 그러면 안 되겠지만, 소량의 물을 더하는 거는 원래 공기 중에 있는 물의 양이 겨울에는 이게 건조해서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인위적으로 집어넣는 행위라서 이게 버에다가 영향을 준다 그렇진 않아요. 왜냐면 펠로우 자체에서도 이 방법을 알디티를 추천해요. 그러면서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제임스 호프만의 그 알디티 하는 영상을 거기다가 링크를 걸어놨어요. 네, 어쨌건 그렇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정전기는 해결을 할 수 있어요. 그치만 완벽하진 않죠. 왜냐면 아직도 보이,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떨어지고 있어요. 조금씩 하나씩 둘씩. 근데 이걸 완벽하게 해결되진 않지만 아까처럼 더럽게 되진 않으니까. 싱글 dosing을 하실 때 알디티를 사용하고 그 알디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dosing cup을 써도 되는데 dosing cup이 없다라고 했을 때 어 그냥 이걸로 해도 돼요. 이, 그, 이 통 자체로 원두를 여기다 넣고 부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안에 넣고 모터를 시작하면 되니까. 그래서 결론, 펠로우오드를 사야 되냐 안 사야 되냐, 이 말을 제가 결론 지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여러분들의 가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. 얘가 가성비가 좋은 거냐 아니냐에 대해서 사실 저는 그것도 예 아니오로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삼백 불짜리가 우리나라에서 오십구만 원짜리로 등, 둔갑을 했고, 그리고 얘 그라인, 그라인드 해가지고 제가 아까도 맛을 블라인드 테스트한 얘기를 했지만 십만 원짜리 윌파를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고, 그 아니면은 저처럼, 저는 얘가 더 맛있었는데 저처럼 이렇게 전체 버라이어티한 맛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얘가 더 좋다 아니다를 말을 할 수는 없는데, 오십구만 원대에 어, 이 허밍이 나오니까 좀 끄고 갈게요. 오십구만 원대에 이 정도 스펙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재밌게 그 교체해 가면서 연구해 가면서 할 만한 그라인더는 사실 없는 것도 맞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셨을 때 홈카페, 여러분들의 홈카페의 방향성이 어떤 것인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방향성에 따라서 가지고 계신 예산, 예산에 따라서 하시되 굉장히 재밌는 거는 맞다. 하지만 가성비가 좋냐? 그렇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렇지 않다고도 할 수 없다. 제가 대답을 아예 안 드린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한데, 그런 굉장히 흥미로운 그라인더라는 거. 그게 오늘의 결론입니다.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면요, 제가 다른 거 해볼 수 있는 것도 해보고요. 질문에다가 제가 댓글에다가 답변을 최대한 달 수 있을 만큼 달아, 달아드릴게요. 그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이 커피가, 홈카페가 굉장히 그 코로나 시절 때문인지 코로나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막 격상하는 것 같은데, 사람들이 많이 홈카페에 관심을 갖고 점점 더 이제, 왜냐면 카페 가기가 어려워졌으니까 집에서 더 맛있는 커피를 내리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, 네, 그럴 때 그런 시점에서 처음으로 이제 그라인더를 구매하, 구매하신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그라인더를 구매하신다거나 했을 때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어, 뭐 이런 영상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, 제가 가끔 라이브를 진짜 가끔 하거든요. 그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